셧다운제로 게임 국격이 땅에 떨어진 요즘 자괴감 탈출하시라고 국뽕 컨텐츠로다가 하나 들고 왔어. 어느샌가 우리에게 잊혀져버린 게임올림픽 월사게임 월드사이버게임즈. 오랜 시간 버려져서 방치풀 당하던 WCG가 뭔 돈지랄인지 부활각을 보겠다고 숙제를 줬어. 하지만 언제나 그래왔듯 광고주 뜻대로만 만들어주진 않습니다. 새 스폰서가 앞으로 뭘 할지는 알아서 하시라고요. 저는 삼성전자 재용이 형이 스폰해주던 13년 동안 게임올림픽이랍시고 벌어졌던 일들을 털었습니다. 결승전에서 만난 쌍둥이 형제가 있다면 믿겨져? 워3의 신 장재호가 금메달 빵개라면 믿겨져? 결승에서 홍진호 만난 임요환이 2연패 했다면 믿겨져? WCG 사무국한테 받아낸 꿀잼 팩트 소스 50개 WCG 50과 시작하겠습니다.
주식오십과.
2000년 10월 용인 에버랜드 17개국 180명의 선수단이 9일간에 걸쳐 WCG 시범대회를 치렀습니다. 당시 한반도 대세 스타원의 코리안 파워도 입증됐겠다. 한국이 금은동 332로 종합우승도 했겠다. 국뽕 채워주면서 별탈 없이 잘 치러졌지. 스폰서 삼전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다음해부터 WCG 정식 출범각이 잡힙니다. 세계 최초의 e스포츠 국가대항전 이라는 타이틀로 2001년 WCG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37개국 389명의 선수단이 참여했고 첫 공식 대회의 종합우승 역시 금은동 313의 대한민국이었지요. WCG에도 명예의 전당이 있습니다. 보통 금메달 두 번 따면 입성할 수 있지요. 총 28명의 각국 e스포츠 레전드들이 WCG 명전에 입성해 있습니다. 2002년에 최초의 명전맨 2명이 동시에 나왔어요. FPS 언리얼 토너먼트로 금두개 딴 독일 크리스티안 호크, 그리고 황제 임요환 선수입니다. 임요환 외에도 명전 코리안 4명 더 있습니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의 강병건, 워해머 40K 류경현, 그리고 붉은 보석의 강기표 김승렬 선수지요. 황제 납신 김에 스타 얘기 좀 합시다. 스타크래프트 WCG 첫 우승자는 다름 아닌 세팅의 마술사 박태민 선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박태민 경기를 중계하는 그런 악몽을 꿔요.
아직 스타리그에서는 만개하기 이전이었는데요. 2000 WCG 우승으로 될성부른 떡잎임을 증명했지요. 사실 박태민이 우승한 2000년 WCG는 시범대회였기 때문에 엄밀하게 따지면 WCG 스타1 금메달의 첫 주인공은 결승에서 베르트랑에게 핵 피니시를 선사한 임요환입니다. 임요환의 핵농락에는 사연이 있어 또 이게 조별리그에서 베르트랑이 핵 두 방으로 조정현을 떨궜거든요. 아무리 효자 뜨랑이 형이 우리한테 호감이었다 해도 국가대항전 타이틀 걸리면 그딴 거 없거든. 한국 선수들 집에 보냈으니까 개빡치거든. 그런 불란서 외적 뜨랑이를 결승에서 핵으로 복수해준 임요환은 디지털 이순신급 국뽕을 선사했었지요. 그 임메달이 더 극적이었던 건 찰진 피니시 핵 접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SCV들을 피신시키지도 않았고요.
Nuclear launch detected.
뜨자마자 그냥 나가도 되는 걸 굳이 핵폭발 장관까지 보여주고 나갔습니다. 아주 기특한 뜨랑이 형입니다. 임대 가루시야? 하지만 GG는 안 치고 나간 뜨랑이 형이었습니다. 제가 또 골수 임빠라서 임 얘기 더 풀겠습니다. 임요환은 2001 WCG에서 10승 무패 전승 우승, 국가대표 선발전에서도 10승 무패 전승 통과. 다음에 2002 WCG에서 임진록 결승이 성사됩니다. 임요환은 홍진호를 결승에서 만나 2연패. 구라치지 마라. 내 한평생 홍진호가 결승에서 이긴 걸 본 적이 없다.
이 2연패가 아니고 2 2연패. 이미 콩 까서 WCG 2연패 달성. 이미 콩 까서 WCG 2연패 달성. 합쳐서 4연패. 우승한 게이머가 모두 홍진호를 결승에서 만난 건 아니다. 그러나 홍진호를 결승에서 만난 게이머는 모두 예외 없이 우승했다는 걸 명심해. 2005 WCG에서 약체 브라질 선수를 만난 나도현, 정찰 SCV로 삼바 댄스를 추며 농락했는데요. 결국 어이없이 패했고 욕 거하게 먹었습니다. 이때 나 선수의 별명이 삼바 테란이 됐지요. 2007 WCG에서 중국의 샤진춘에게 2대1로 8강 탈락했습니다. 캐리어에게 농락당하며 탈락한 한국 선수는 그입니다. 당시 마본좌라 불리던 시절이었기에 한국인들의 충격은 어마어마했지요. 하지만 몇 년 후 검거됐대요. 검거 이후 샤진춘은 따거로 재조명되었습니다. WCG 스타원은 2000년부터 2010년까지 11번 치러졌는데 한국의 금은동 싹쓸이 사례는 2006, 2009, 2010 의외로 3번밖에는 없습니다. 집안싸움 팀 킬 대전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스타2 금은동 싹쓸이는 2013년에 한 번 있었습니다. 한국이 WCG 스타원이 채택된 11년간 스타원 금메달을 못 딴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한민족의 민속놀이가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WCG 마지막 스타원 금메달리스트는 바로 덜신 이어.
대식백과.
편안한 옛날 얘기로 잠깐 완급 조절합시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2, 카운터 스트라이크 하프라이프, 피파 2001, 언리얼 토너먼트, 퀘이크3 아레나, 스타크래프트. 첫 공식대회 WCG 2001의 6종목입니다. 5대 올림픽 종목급의 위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WCG 초창기 게임 종목들은 모두 PC 온라인 게임들이었지만 2003년 3회 WCG에서 최초로 채택된 콘솔 게임이 바로 엑스박스 간판 FPS 헤일로. 금메달은 미국의 매튜 레토. 금은동 둘 하나빵. 2003년은 한국이 종합우승을 못 먹은 최초의 해입니다. 독일과 중국 대만이 1, 2위를 차지했지요. 중국 대만 단일팀, 이런 게 스포츠의 힘 아니겠어? 잠실 코엑스, 대전 엑스포, 올림픽공원 등 한국 땅에서만 열렸던 WCG가 미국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LA, 독일 쾰른, 중국 청두 쿤산, 싱가포르, 이탈리아 몬차 등등 2004년부터 물 밖으로 나갔습니다. 2006년 이탈리아 몬차에서 열린 WCG에서는 대회사상 처음으로 WCG 종합우승국 트로피가 제작되었습니다. 독일, 네덜란드, 미국에게 3년 연속 왕좌를 내주었던 한국은 2006년 다시 종합우승을 차지하면서 낼름 첫 트로피를 먹어왔다는 거. 독일 쾰른에서 열린 2008 WCG는 78개국 800여 명의 선수가 참여한 역대 최대 규모의 대회였습니다. 이 뒤로는 하락세였어. 종목 또한 14개로 가장 많았지요. 아스팔트4 엘리트 레이싱이 최초의 모바일 종목이 됐고 리듬게임 기타 히어로도 들어왔으며 그리고 제2세 게임 버추어 파이터도 있었습니다.
Virtua Fighter 5.
장자장자자자자장. WCG 2009 버파5에서 대한민국의 아키라 꼬마 신의욱은 일본의 후도 케이다이에게 패하며 은메달에 그칩니다. 아키라 꼬마가 버파 세계 최강이라 하지 않았음? 근데 버파4 때부터는 한국 버파 망했었다고 말씀드렸지요. 아키라 꼬마도 이미 질결로 된 지 오래였던 때니까 버파5에서 은메달 딴 것도 사실상 대단한 성과라 봐야지요. 하지만 한국 버파에 아키라 꼬마가 있다면 한국 철권에는 무릎이 있잖아요.
LA에서 열린 WCG 2010에서는 새 격겜 종목으로 철권6가 채택됩니다. 결승에서 철권 개발국 일본의 아베 아키히로를 만난 무릎. 뭐? 격겜 한일전 결승이라고? 아키라 꼬마의 대리복수전이라고? 격겜러들 달아올랐겠지요. 브라이언을 선택한 11년 전 젊은 무릎. 상대는 니가와 스타일의 개짜증 알리사를 구사했습니다. 경기 초반 고전하던 무릎이었지만 downloading 당했지요. 존나 약오르게 발톱 끝 짬발로 마무리 지으며 옥과 결투 끝에 3대2 승리. WCG 최초의 격겜 금메달 획득을 대한민국의 무릎이 해냅니다. 당연하게도 WCG 최다 종합 우승국은 대한민국입니다. 13년 동안 총 종합 우승 8회, 2008부터 2011까지 4년 연속 우승해서 최다 연속 우승국 기록도 갖고 있지요. 14년간 역대 총메달 합산에서 대한민국은 331920으로 금 15에 중국을 더블 스코어로 따돌리고 1등이고요. 그 뒤로다가 독일, 미국, 네덜란드 있고요. 일본은 금은동 642로 역대 6위, 역대 WCG 메달리스트는 총 639명입니다. 그중 최다 메달러는 금삼은두를 획득한 독일의 EA 피파 선수 다니엘 쉐라츠입니다. 이 다니엘 쉐라츠에겐 쌍둥이 동생이 있다. 동생 데니스 쉐라츠 역시 금셋을 따낸 피파 초강자. 장신남 장진수를 능가하는 전차군단 피파 트윈스, 독일의 쉐라츠 쌍둥이 형제. WCG 2003에선 이 쌍둥이 둘이 결승에 올라서 형 다니엘을 꺾은 동생 데니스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지요. 같은 해 피파 2대2 팀전 역시 이 쌍둥이가 다 해먹었습니다. 결승에서 네덜란드 팀을 격파하며 우승했고, 결국 쌍둥이 빨로 피파에서만 금둘 은 하나를 해먹은 독일이 한국의 3년 연속 종합 우승을 저지하며 WCG 2003의 종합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 2003년 우승이 독일의 유일한 WCG 종합 우승 연도가 됩니다. 독일 게이머들은 자국 쾰른에서 열린 WCG 2008에서 어게인 2003을 기대했겠지요. 하지만 혼빠른커녕 종합 3위에도 못 들며 폭망했습니다. 아, 근데 2003년 독일 트윈스 등장 이전까지는 우리의 태극전사 피파 선수들도 쫄았어. WCG 2000에서는 이지훈 선수가 금메달 따왔고, 이지훈? 들어봤는데? 네, 지금 젠지 이지훈 단장이 그 피파 금메달 이지훈이고요. 김도영, 황상우가 2001, 2002 WCG에서 피파 금을 따냈지요. 특히 황상우 금메달은 더 대단했지. 2002년이었거든. 이렇게 WCG 피파 종목의 한국은 금메달 3개로 금여달의 독일에 이어 역대 2위입니다. 참고로 유명 피파러 중에도 김성회가 있습니다. 온 세상에 김성회가 가득해. 스타크래프트의 형제 워크래프트 3, 우리도 워3 최강국 클래스였습니다만 유독 WCG와는 인연이 없었습니다. 워3가 채택된 2003년부터 7년간 대한민국 워3 금메달 개수는 제로! 워3의 신 장재호 보유국이었기에 충격은 더욱 컸지요. 장재호 입장에서는 실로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LA에서 열린 WCG 2010에서 드디어 그동안 은하나 동하나로 극히 부진했던 장재호가 아니라 리마인드 김성식 선수가 해냅니다. 역대 WCG 결승에서만 한국을 두 번이나 잡아낸 코리안 킬러, 네덜란드의 그루비를 상대로 거둔 금메달이기에 더 대단했지.
김성식! 정말 제가 안 울겠다고 다짐했는데 너무 힘들게 하셔가지고
제 소원을 들어줘서
오성균 해설이 WCG 울음러 1호로 알려져 있습니다. WCG 징크스를 떨쳐낸 한국 워3는 다음에 2011년에도 또다시 금맥을 캐냅니다. 중국의 워3 레전드 스카이를 땅에 떨궜다. 오크의 희망 박준 한중전 결승에서 금메달. 우승 순간 오성균이 오도방정 떠느라 소림조화의 포옹 시도가 좀 애매해지기도 했습니다. 스타가 저물고 롤이 떠오르던 당시의 e스포츠판 2011 부산 WCG에서 롤이 정식 종목이 됐는데 그땐 아직 한국 롤판이 달아오르기 전이었지. 채택 첫 해에는 미국, 폴란드, 캐나다가 금은동을 따갑니다. 중국 쿤샨 2012 WCG는 슬슬 망조가 보이던 때입니다. 참가국 참가 선수도 역대 최저였고 롤도 안 했어. 대신 도타2를 했는데요. 운빨 받은 중국 도타2 팀들이 집안 싸움 금은메달. 별 관심 없으시지요? 패스. 2013년이면 한국 롤 황금기의 시작이잖아. 2013 WCG에서 다시 채택된 롤 종목 기가 막히게도 결승 한중전이 벌어집니다. 플레임 앰비션을 앞세운 CJ 블레이즈 중국 OMG를 꺾고 무실세트 전승 우승 달성! 뭐 이렇듯 나름 스토리도 있고 흥행도 괜찮았던 WCG였지만 메인 스폰서 삼성전자가 손을 떼며 대위기를 맞습니다. 당시 삼성전자는 모바일에 올인 들어가던 때라서 아무래도 PC게임 위주의 WCG엔 관심 식을만 했어. 모바일 게임 올림픽 하면 되지 않냐? 아, 요즘이야 중국 동남아 위주로 모바일 e스포츠가 대흥이긴 하지만 당시 스마트폰 게임이라야 뭐 캔크사나 앵그리버드 갖고 올림픽 하긴 좀 그렇잖아. 뭐 여튼 등등의 이유로 메인 스폰서를 잃은 WCG는 결국 무기한 연기 공지만을 남긴 채 2014년부터 중단되고 맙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WCG의 부활을 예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뜬금 스마일게이트 스게가 손을 내밀어 죽은 자식의 고환을 문지르기 시작했다. 따뜻해지고 있어? 죽은 자식의 불알이 따뜻해졌어? 스게! 수십 년 동안 빙하 속에 얼어있다가도 살아나는 곰벌레 마냥 WCG는 2019년 스마게에 의해 기적같이 부활합니다. 응, 난 그냥 스폰만. 나름 또 이거저거 올림픽 할 만한 게임들 들고 왔어 또. 보세요. 어? 올림픽 하기 어? 얼마나 좋은 공명정대한 게임입니까? 예? 꿀삼님도 VR 종목에서 동메달 따오고 막 그랬어. 여튼 이렇게 2019 WCG로 맛배기 시동 걸고 나서 그리고 2020 WCG 흥행 대폭발 프로젝트에 돌입하려 했지만 코시국 발발. 스마일게이트는 분루를 삼키며 2020 WCG를 온라인으로 가볍게 치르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2021 WCG 흥행 대폭발 프로젝트에 돌입! 코시국 안 끝남. 시국상 지금이 숙제 홍보로 생존 신고만 하고 올해 2021 WCG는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지요. 클로징은 WCG 1호 울음러 오성균이가 대신하겠답니다.
아, 오젠이 망하는 바람에 밥벌이가 굉장히 힘든데 WCG 중계 한번 다시 맡겨주시면 제가 눈물샘 5분 대기조 마인드로 최선을 다해서 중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제가 안 울겠다고 다짐했는데 너무 힘들게 하셔가지고요, 진짜.
제 소원을 들어줘서.
이 새끼야. 응? 이 새끼 말이야.